네, 지금은 <clears throat> 저 한동훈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선 동영상 올립니다. 어저께 이제 비대위 측이 이제 수락하면서 그 연설하는 걸 딱 봤거든요. 근데 그 저는 이제 서산에 사는 필부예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정치적인 전문가도 아니고 뭐 또 패널에 나가는 뭐 이렇게 그 이렇게 뭐 이렇게 애널리스트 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순수 명리만 하면서 이게 서산에 묻혀 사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게 명리를 한다는 사람들은 뭐냐면 이렇게 앞날을 예견한다는 뜻이에요. 앞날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 그것이 명리하는 사람들은 가장 큰 장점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이제 순수한 명리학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굳이 내가 순수라고 말을 붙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이제 이봉규 티비 해가지고 오월 달에 가가지고선 그 이재명이하고 그 민경욱이 이렇게 사주를 풀면서 이렇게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민경욱이는 이월 달에 공천에 이렇게 공천되고 사월 달에 당선됩니다 이렇게 얘기했고, 이재명이는 좀처럼 깜빵 가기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잘 나가면은 형살이 와가지고선 깜빵 가거나 아니면 크게 대통령 되는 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 이봉구 그 사람은 보수 유튜브이기 때문에 자꾸 뭐 딴 사람들은 뭐 유동학이나 뭐 송정혜 이런 사람들은 이 사람은 팔, 구월 달에 깜빵 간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저도 이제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 알고서 자꾸 유도하는데 저는 그게 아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내가 좀 실수한 것 중에 뭐냐면은 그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이렇게 내년 총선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내가 보기에는 딱 그때는 느낌이 뭐였냐면 이게 저 윤석열 사주를 자세히 이렇게 분석을 안 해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는 그냥 과반에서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아 그러면은 뭐, 뭐 저기 민, 저기 국힘당이 과반이 넘고 민주당은 폭망한다 이런 식으로 유도하면서 그렇게 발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끌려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이게 보수 쪽에서는 보수의 유리한 말을 듣고 싶어 하죠. 근데 순수 명리하는 사람들은 그 보수군 뭐 진보군 이렇게 해가지고 끌려가면 안 돼요. 그냥 나오는 대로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얘기했지만 이 명리라는 거는 상당히 과학적, 논리적, 통계학적 학문입니다. 인문과학이에요. 사회학이나 심리학적 인문과학입니다. 그러니까 인간들이 이럴 경우에 어떻게 된다 이렇게 밝혀내는 그거거든요. 이게 경제학을 통해 가지고선 앞날의 경제가 어떻게 발전됐다 이렇게 예측하는 것처럼 똑같이 이 명리학 이 자체도 자기의 가지고 있는 사주 명리 뭐 그거 틀어 가지고 이 사람이 인생이 어떻게 진행된다, 올해 운이 어떻고 내년 운이 어떻다 이렇게 추론하는 것이 이게 명리학입니다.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자꾸 보수나 진보에 이렇게, 이렇게 끼우려서 이렇게 사시 떠가지고 보면은 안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저는 이게 순수한 명리학자 입장에서 한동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예요. 또 어저께 보니까 이게 한동훈은 똑똑하대요. 근데 이 친구가 살아온 과정이 순 그 뭐야 그 뭐 공부 잘해가지고 서울법대 나와가지고 뭐 검사 돼가지고 맨날 뭐 남 저기 한 거만 들춰가지고 디리 까고 깜빵 보내고 뭐 이런 것만 했던 사람이야. 이게 이제 윤석열하고 똑같은 저기죠. 그러면 그 대가리에 뭐가 들었어요? 그 대가리에 진짜 뭐 들었어요? 남들은 똑같다, 똑, 똑똑하다 얘기하지만 이 윤석열이나 한동훈이 대가리 속에 뭐가 들어있겠어요? 그냥 남 잡아가지고 잘못 들쳐 디리 까고 깜빵 보내고 이것만 배웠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저렇게 아울르고 해가지고 인생 살아갈 때 사람들이 이렇게 상당히 그 먹고 살기 위해서 힘들고 한다, 막 이런 거는 고려 안 하고 넌 나쁜 새끼야 뭐 이러면 디리 까고. 근데 결정적으로 뭐냐면은 한동훈이하고 윤석열이가 박몽수 그 저기 박근혜 특검 해가지고 까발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박근혜 탄핵시켜 깜빵 보냈잖아요. 그 온용들이에요, 온용들. 예, 결국에는 제가 보기엔 그 죄가를 그대로 받겠더라고요. 그것이 사죄는 나와요. 그래서 어저께 얘기할 때 나는 그래도 말을 참신하게 잘해가지고 저런 말을 참 똑똑하게 잘한다 했는데 이게 똑똑한데 이게 헛똑똑이더라고요. 그냥 지 잘난 맛에 말을 하는 그래야 돼. 거기서 내가 깜짝 놀란 거는 그 이재명과 민주당하고 뭐 오팔육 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 싸워야 된다 하면 딱 그 자리에서 완전히 파벌을 딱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재명이나 민주당은 완전히 그 이렇게 범죄 집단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식으로 얘기를 딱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쉽게 말하자면 그런 말을 듣기 싫어하는, 듣기 좋아하는 사람은 사이다 발언이라 해가지고 확 몰려가죠. 그게 뭐냐면은 그 저기 젊은 친구들, 젊은 친구들 또 뭐 이렇게 여자들, 여자들이 이렇게 말 청량하게 하면 그쪽 확 물러가죠. 그래가지고 중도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중에 한동훈 해가지고 국힘당으로 막 끼울어져 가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렇게 딱 봤는데 뭐 말을 뭐 이렇게 해주고 뭐 누구 뭐 이렇게 인용하고 이렇게 얘기 딱 하는데 한마디로 딱 얘기해서 정치는 말장난이 아닙니다. 정치는 절대 말장난이 아니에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이재명이 나쁘다, 뭐 개딸 나쁘다 이렇게 하고 보수도 이렇게 했는데 나는 보수 꼴통도 개, 개딸만큼 나쁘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너무 치우쳤다는 얘기예요. 인간 살아가는 양심이나 상식에 근거해서 얘기를 하질 않고 막 이게 이쪽을 자기 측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이쪽이 나쁘다면 나쁘다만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게 허네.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정치라는 건요, 인간들 그 국민도 먹고 잘 어떻게 잘 보듬고 음, 저, 먹고 살기 좋게끔 해주냐, 이것이 정치의 근본 목적입니다. 거기서 이제 선악분별 딱 이렇게 하잖아요. 이쪽은 나빠, 이쪽은 뭐 좋아, 이런 식으로 딱 하면은요. 쉽게 말하자면 지금의 그 시진핑이나 그 다음에 푸틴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독재자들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몰려가게 되고, 이란처럼 뭐 이렇게 종교 쪽으로 딱 치우쳐서 딱 하면은요, 종교 이렇게 해가지고 탈레반처럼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여성들 뭐 차도로 씌워서 탄압하고 뭐 못 배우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기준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 정치는요, 선악 구분, 이거는 옳고 이거는 나쁘다, 이거 종교적인 측면도 이렇게 들어가서 얘기하면은요, 상당히 국민들은 피폐해지고 어렵고 힘들어집니다. 이게 정치라는 거는 말장난을 해서도 안 되지만 이 선악분별은 종교 분별, 종교 교리 분별로 해가지고 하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정치란 무엇이냐? 많은 사람들, 많은 국민들 이게 그 민생 측면에서 잘 먹고 그냥 국태민안, 그거죠. 한마디로 국태민안이에요. 정치라는 거는 한마디로 국태민안입니다. 국태민안, 국태민안, 국태, 국가가 편안하고 민생이 편안해야 되는 거, 국태민안. 이것이 정치의 목표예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자기한테 맞지 않고 자기가 검찰, 검찰을 하면서 들이까가지고 이재명이 범죄이고 아마 나쁜 사람들 이렇게 몰고 오는데요. 그 사람도 만나야 돼요. 근데 어저께는 완전히 이재명과 민주당하고 오팔 이렇게 몰아세우는데 지금의 기득권이 그 사람들 아니면 누굽니까? 그러면 그 사람하고 합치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몰아세우고 하면 파벌 짓겠다는 인터뷰밖에 더 됩니까? 그러니까는 내가 보기에는 아, 이 한동훈이도 이, 이게 대가리가 그냥 검찰 쪽에만 있어가지고 정치는 진짜 못하고 옛날 그 법무부 장관 했던 그 말 그대로 해버리는구나. 그때는 법무장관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은 기자들 딱 얘기할 때 막 참신하고 사이다 같은 발언을 막 하니까 아, 좀 똑똑하다, 이거는 같죠. 그러나 정치하고는 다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제 유튜브를 딱 보다가 몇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딱 얘기하는 것 중에 아주 내가 쇼킹한 것이 좀 본 게 있어요. 그 지금은 저기 저기 한동훈이하고 윤석열이 해가지고서 약간 이제 윤석열 쪽에 지원군을 얻은 거죠. 그러나 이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틀은 야당과 여당을 할 때는 여당 쪽에서는 윤석열이가 윤석열이 사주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윤석열이가 이렇게 탄핵당해서 꼬르륵 가라앉으면 이 친구가 뜨게 되면은 쉽게 말하자면 이 친구 사주를 따라가게 되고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그럴 가능성도 내년 시월 달, 여기 보면 내년 시월 달 갑술 때 탄핵받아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 이전에 윤석열이가 뭐냐면 한동훈을 국무총리를 이렇게 세워놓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한동훈이가 제이인자 돼가지고 육 개월 동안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도 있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이거는 추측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는데 윤석열이가 아직은 그 윤석열이의 그 사주를 쫓아서 여당 쪽으로 힘을 이렇게 받아가고요. 야당 쪽에는 이재명이 사주를 받아 이렇게 이어서 가게끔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의 뭐가 있냐면 어저께 내가 딱 본 것 중에 뭐냐면은 윤석열이의 지지율 곱하기 세 곱하기 삼이 의석수라는 겁니다. 난 그거 보고서 참, 근데 이게 몇몇 과거의 선거 관행을 이렇게 보더라도 대통령 지지율 사십 퍼센트는 백이십 퍼센트 있고 뭐 오십 퍼센트면 백오십 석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선 그거를 다 이렇게 그 통계치적으로 이렇게 그거 나왔다랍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지금 잘 봐줘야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요런 식으로 가, 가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삼 하면은 백오 석, 백 석을 약간 넘는 거예요. 지금 투표 딱 하면은. 그럼 백오 석이 딱 되죠. 근데 저는 뭐냐면 이렇게 한동훈이 와가지고서 이렇게 중도층의 그 여성이나 그 젊은 층을 좀 끌어들여서 제가 보기에는 이 친구가 한 이십 석 정도는 만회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백이십, 백삼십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선 내년에는 그 이천이십 년도 그 총선처럼 백팔십 대 백이십 석 이렇게 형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그런 윤석열이는 그냥 이렇게 짜그라들죠. 그냥 계속 이렇게 가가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제가 한동훈 사주, 윤석열 사주 해가지고 지난 동영상에서 한 두세 번 올렸어요. 그거 참조해서 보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서 내년 지지, 저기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곱하기 삼 하면 의석수가 된다. 백에서 백십 석 그 사이고, 한동훈이 와가지고 조금 역할해가지고 한 이십 석 정도 만회해가지고 백이십 석에서 백삼십 석 정도 이렇게 차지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왜 국민들이 이렇게 국민의 심당에 이렇게 윤석열에게 등을 돌려면요, 가장 결정적인 거는 이렇게 강서구청장은 윤석열이가 이렇게 사면까지 해가지고 거기 앉혀놓고서 이렇게 선거를 했어요. 했는데 십칠 퍼센트 차이가 났자, 차이를 이렇게 졌지 않습니까? 근데도 뭐냐면은 계속 이어져 가는 그 추세로 봐서는 그 뭐 비까비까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윤석열이나 그 국힘당 이렇게 봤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윤석열 밑에는 간신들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왜 얘기냐면 이 윤석열 사주는 이게 상관격이라 이게 오만 거만하고 말 이렇게 잘난 척한다는 사주예요. 요, 요 사주가 이 이제 상관격이. 그러면서도 이게 그 저기에요. 그, 그 다음에 이게 무계 합이 돼가지고 이 사람은 이렇게 자기 속마음을 감추면서 저기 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욱하는 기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거만하고 오만하고 이렇게 해가지고선 누가 이렇게 그 싫은 소리 하면은 아주 화를 잘 낸답니다. 그러니까 지잘난 차리 한 거죠. 내가 왕인데 이 쫄개들이 뭐야. 그렇게 가가지고 해가지고서 강서구청장도 참패했지만요. 십이 퍼센트 이상 차이 났고, 그다음에 부산 엑스포도 백십구 대 이십구로 아주 참패를 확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내가 볼 땐 한 오천오백억 정도를 썼답니다. 난 그 말 딱 듣고 나서 이 새끼 그 부산 엑스포 참패, 그러니까는 비슷하게 쉽게 하면 뭐 칠십 대, 칠십 대 팔십으로 이렇게 비까비까 이렇게 했으면은 국민들이 납득을 해요. 참 노력하고 했지만은 잘 졌다, 이렇게 뭐 아쉽기면 석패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감안을 해주는데 막 이길 것처럼 막 매스컴에 떠들고 뭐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뭐야 백십구 대 이십구로 졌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럼 국민들은 뭐야, 그냥 허탈한 거죠. 그렇게 방방 뛰고 이길 것처럼 얘기하는데 완전 참패죠, 참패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보면은 뭐 이렇게 뭐 아프리카 막, 막 장선민이라 하는 뭐, 뭐, 뭐 저기는 계속 뭐 아프리카 돌아다니고 뭐고 이렇게 했지만은 그 자꾸 그 밑에서 이게 보고 오는 사람들이 윤석열이 될 겁니다, 될 겁니다, 역전할 겁니다, 요런 식의 아부때는 간신 새끼들밖에 없었다는 얘기죠. 또 거기서 뭐냐면 아유 힘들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윤석열이가 거기서 무슨 얘기냐면 아유 그러면은 그걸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다시 이제 정책을 짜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가가지고 싫은 소리 하거나 안 된다는 소리 하면 이 새끼는 화부터 내니까 그 밑에 어떤 사람 직원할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해가지고 그 두 가지 크게 실정한 거 해가지고는 국민의힘 쪽이나 윤석열 다 이렇게 등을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콩으로 메주 쓴다 그래도 아니야. 콩으로 메주 쓰는 게 아니라 파츠를 쓰는 거야. 이렇게 이제 돌아버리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그래가지고선 국민 이제 윤석열이한테 되게 적이 됐겠죠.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봤을 때 한동훈이나 윤석열이 이렇게 내가 거듭 이 갑진년 이 자체는요, 윤석열이도 한동훈이하고 되게 운이 안 좋아요. 운이 안 좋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내가 이제 이재명 사주 올리면서도 무슨 얘기냐면 이재명이 너는 그 이렇게 호운이 어부지리로 다가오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재명을 위해 가지고서 이렇게 결집되게 돼 있습니다. 결집돼가지고 오해가지고선 그 저기 국힘당이 사월 십일 총선 때는 의석수를 많이 차지한다. 근데 이재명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냐면 실수만 하지 말아라. 말장난이나 이 저기 한동훈이처럼 말장난해가 실수만 하지 말아라. 이제 그 얘기만 한 거죠. 근데 그 거기서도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그 지금 저는 저 서산에 살지만요. 지금 점심 때 이렇게 나가고 오면요, 식당이나 어디 뭐 이렇게 가게나 카페 이런 쪽에 손님이 없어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 여기서 피아이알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피아이알이 뭐냐면 자기 이제 그 번 돈을 십, 피아이알 십 년이라면 십 년 동안 모으면은 자기 집을 한 채 산다. 이것이 쉽게 말하자면 이게 통상적으로 이렇게 용납하는 부동산 가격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시대는 이십팔 년 이상으로 이렇게 상당히 이십팔 년 동안 쓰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이렇게 돈을 모아야만이 아파트 한 채, 특히 이제 서울 기준에 이렇게 살 수 있다는 식의 얘기죠. 물론 이제 서산 같은 경우에는 음, 한 이십칠, 팔 평, 삼십 평 요 내외도 한 삼억이면 사요. 이 서산 쪽에는. 근데 서울 기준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건 아니죠. 그래가지고선 이렇게 쉽게 하자면 피알 지수가 이십팔 년 돼가지고 쉽게 하자면 이렇게 가계수, 가계부채가 천팔백 조랍니다. 천팔백 조라니까는 이자율이 지금의 옛날에 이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가 안 됐는데 지금은 거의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한 이, 삼 년 전에 그 이렇게 뭐 이자, 이자에 지금은 더블로 내고 있으니까 이렇게 버는 거에 이자가 옛날에 배 이상 들어가니까 자기가 쓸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기 이제 그 외식비 줄여, 뭐 피복비 줄여, 뭐 줄여, 그다음에 학원 가는 거 줄여, 그러니까는 전반적인 가처분 소득이 없어지니까는 경제는 자꾸 다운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원인이 뭐냐면은 부동산 가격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 가계부채가 천백육십으로 상당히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일억을, 일억을 내가 이렇게 그 집사람한테 대출 받아라. 보통 일억 빌리는 경우 없죠. 보통 삼, 사억씩 빌리죠. 그러면은 일억 빌린다 그러면은 옛날 이 퍼센트 했으면은 이 퍼센트면 이십, 한 달에 이십만 원 이자 냈거든요. 지금 육 퍼센트라고 하면 한 달에 오십만 원 이자 내야 돼요. 그럼 자기가 월급이 삼백만 원이면 옛날에 이십만 원 이렇게 내고 할 때는 그냥 눌러날라 이렇게 얹었죠. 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자 내봐요. 아이고 덴막 타격이죠. 그러니까는 나가서 밥 먹는 거, 옷 사는 거, 뭐 어디 가서 뭐 하는 거, 이것이 가처분소득이 확 줄어드니까 경제도 다운, 다운, 다운 되는 거죠. 그렇게 가고 하는 것이 쉽게 말하자면 이, 이 선거에 그게 상당히 큰 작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옛날에 부시하고 클린턴하고 저기 이렇게 저, 그 총, 대선을 했을 때 미국에서 그냥 클린턴이 한마디 그랬어요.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하고 뭐, 뭐 외교다, 뭐 민주주의다, 뭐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냥 트럼프는 한마디, 이제 클린턴 딱 한마디 그랬어요. 에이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클린턴이 그냥 그 부시 저기가 당선됐잖아요. 똑같습니다. 지금 아무리 한동훈이가 청량적인 말하고 뭐 말 잘하고 뭐 이렇게 해도요. 일반 국민들은 내가 먹기 살기 힘들고 이자 돈 해가지고 내가 쓸 돈이 없는데 무슨 개타령이야. 그래가지고는 자꾸 그냥 그, 그 국힘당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저기 해야 돼도 그냥 이유 없이 그냥 그쪽에 표를 안 주고 에이 이 정권 심판해야 되겠다 이렇게 땅 그쪽 찍는 거죠. 중요한 거는 그 정권 지지냐 정권 심판이냐 이것이 상당히 선거하는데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지금 대세는 정권 심판 쪽으로 확 기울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은 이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이게 대한민국 망국의 원인은 뭐냐면 부동산 카르텔이에요. 이건 이 한동훈이나 윤석열의, 윤석열 처가 쪽이 이게 부동산 쪽으로 장난해가 돈 번 친구예요. 예, 김건희 쪽에. 근데 한동훈이도 이렇게 보면은 이, 이 친구도 이게 부동산이 꽤 많은 친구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이렇게 그 망국으로 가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이게 부동산 카르텔이라 합니다. 이게 부동산 카르텔, 이게 투자, 이게 투기 카르텔이라 그래요. 그럼 이게 뭐냐면은 십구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에 부동산 가격이 거의 배로 올랐다 그래요. 배로 올랐던데 그때 뭐냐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사람들이 영끌 해가지고 어저께는 뭐 깡끌이라는 말이 있더라. 깡끌이 끌어모아가 집 샀다고. 근데 지금 이자율이 높고 쉽게 말해서는 그 이렇게 그 집이 이렇게 잘 이렇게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 이렇게 매매가 안 이루어지고 하니까 자꾸 공매나 경매를 해서 내놓고 이렇게 집 내놓고 그러죠. 그냥 부동산 가격이 그냥 끝없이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걸로 지금 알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뭐냐면은 그 십구 년도, 이십 년대 부동산 해, 투기해가지고 한 놈들이 삼십 대, 사십 대 해가지고 그때 부동산 더블 올려놨잖아. 그때 이 저기 한 사람들은 치고 빠졌어요. 치고 빠졌으면 그건 뭐냐면 보통 주식하는 사람들이 개미들 돈을 끌어다가 기관한테 주는 식으로 그때 삼십 대, 사십 대 돈으로 해가지고 이 투기 세력한테 돈을 왕창 벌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게 부동산 갈 땐 그때 거부가 됐어요. 이게 거부가 됐다고요. 이게 삼십 대, 사십 대 돈을 이렇게 갈, 그러니까 긁은 거죠. 이렇게 뺏은 거죠. 약탈한 거죠. 강탈한 거죠. 이게 부동산 저기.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은 거부가 돼가 지금, 지금 이렇게 뒷전에 물러나서 또 다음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삼십 대, 사십 대가 우리나라 이제 경제 기둥이 되고 허리가 돼야 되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쓸 돈도 없고 뭐 이렇게 돈도 없고 뭐 집 하나 마련하는 데서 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뭐냐면은 이렇게 집도 높고 이렇게 하니까는 쉽게 말하면 결혼을 못 하는 거죠. 지 애인이 있고 뭐 해도 어디 같이 들어가서 살 데가 뭐 없고 그러면 힘든 거죠. 그러니까 결혼도 하니까 출산된 거야지 출산이 팍팍 떨어지는 거죠. 이것이 우리나라의 부동산 이 가격이 치솟는 이 자체가 망국의 원인입니다. 근데 뭔 얘기는 이 삼십 대 사십 대들이 이렇게 보면은 우리 때는 제가 저기 할 때는 둘이 좋으면은 그냥, 그냥 둘이 살자 이렇게 해서 그냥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요만한 사글세 방, 방 하나 이게 뭐 화장실 바깥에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살면서 이제 그 알콩달콩 살면서 애기 만들어요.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사글세 방에서 조금만 전세로 가고 전세 조금면은 이렇게 조금 더 큰 데 전세로 갔다 거기서 이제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그 집을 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 세대는 살아왔거든요. 근데 지금 젊은 것들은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서울에는 아무리 못해도 전세 하나는 있어야 되고 이 지방 쪽에는 조금은 아파트부터 있어야 된다 그래요. 그러면은 지 연봉이 얼마 된지 몰라 처음부터 빚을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빚을 시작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기 이제 이자 내고 쓸데놓고 오면은 출산 계속 미루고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동산 카르텔, 투기 카르텔 때문에 대한민국의 망국의 원인이 됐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그 이게 돌아가는 추세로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의 사월 십일 날 총선이 있을 때, 사월 십일 날 총선이 있을 때 이 전반적인 추세가 정권 심판 쪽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윤, 이제 한동훈이나 윤석열은 어떻게 대응했냐면요, 이 원인들을 파악해서 그쪽으로 정책을 해야 되는데 순순히 말장난만 하잖아요. 중요한 거는 저처럼 나이 들고 이게 장사나 사업하고 이렇게 가족들을 책임져야 할 사람들은요, 뭐냐면요, 이렇게 해요. 그, 그, 그 선악 판단이나 뭐 누가 잘 됐다, 민주다, 뭐, 뭐 외교다, 뭐 국방이다 이런 거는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니까 표 저길 때 안 돼요. 그러니까 나한테 유리하고 나한테 주머니에 돈 들어오고 그러니까는 자기 그 앞으로 이렇게 경제가 펼쳐진다 이런 것만 관심 있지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의 선악 구분해가지고 이재명과 민주당의 범죄 집단 쪽으로 이렇게 몰아가 버리면요, 그냥 사람들은 식상합니다. 그러니까 밥 먹고 똥 싸는데 지장 없는 젊은 층이나 여자들은 그 말에 선택해가지고 윤, 한동훈이한테 끌려갈지 몰라도요. 대세는, 대세는 지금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그 가계부채가 많아서 은행에 내는 이자율하고 가처분 소득이 없어서 힘들다. 그 다음에 가게나 무슨 카페나 이런 데 손님이 없다. 이것이 실질적으로 표주는데 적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국힘당의 정권 심판 쪽으로 가고 어부지리로 이재명이 민주당이 뜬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은 갑진년 됐을 때 한동훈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내가 몇 번 얘기를 했어요.
지금이 윤석열이하고 한동훈은 짜웅이죠. 제가 보기에는 아바타예요. 아바타입니다. 아니라 이거 지는 뭐 상하게 얘기하는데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또 윤석열이가 한동훈을 같이 이렇게 할 때 윤석열은 한동훈을 이렇게 부리는 식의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웬만하면 괴강사주기 때문에 꺾이는 사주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한동훈은 거기서 알랑방구 끼고 아바타처럼 이렇게 하는데 뭐냐면은 윤석열이가 제가 또 이렇게 지난 윤석열 사주도 얘기를 했지만은 첫 번째 갑진년은 갑경충이 와요. 갑경충이 오면 어떤 큰 사건이 벌어진다 얘기는 돼 있고, 특히 내가 왜 그 시월달 갑술 어릴 때 그때 이제 그 탄핵을 당하냐 하는 거는 보통 세운과 어른이 맞아지면 반드시 그 사건이 터진다는 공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자진합수 때가 이게 상관으로 이렇게 와버려요. 이게, 이렇게 진토가 이렇게 왔죠. 상관합 때 이게 관성, 자기가 뜨는 관성, 이게 그 치세, 정치 이런 거하고는 반대로 돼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점점 이 정치적이나 힘을 받는 쪽에는 윤석열이가 이렇게 힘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가장 결정적으로 뭐냐면 이게 진진자형이 돼요. 이 일진은 배우자를 말합니다. 근데 이게 진, 진토는 뭐냐면 이렇게 물을 다스리는 수고라 그래요. 이게 그래가지고 뭐냐면 이게 일진은 배우자 은우래가 이 사람이 이렇게 물귀신에 꾸르륵 가라앉는다 이런 기세예요. 그리고 이제 한동훈도 내가 좀 몇 번 얘기하는데 천간에는 자기가 이렇게 부리는 든든한 기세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용신이 되기 때문에 겉으로는 그 사주에는 이게 있어요. 천간은 내가 사회적인 역할을 얘기해요. 지지는 내가 그 기본적인 기초적인 틀을 얘기합니다. 예, 갑, 갑목이 딱 오니까 이 친구는 그 갑진년 한 해 동안에는 자기가 이제 득세에서 잘 나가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럽니다. 특히 이제 일월달 을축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용인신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근데 이 병인으로 가고 이렇게 되면 이게 식신상관이 강해져가지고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힘 빠지기 그 뒤에 뭐냐면 이 지지, 지지들은 어떻게 이렇게 구성돼서 오냐면은 첫 번째 축진파, 진진자형, 진의 원준, 신진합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게 축진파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국가나 큰 적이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파벌진대는 야당과 크게 대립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진진자형은 뭐냐면 이렇게 진진자형은 이렇게 이게 자형이라 그래요. 자형이라는데 이게는 상충, 이게 서로 이렇게 충돼서 오면은 좌충수 고리수가 된다 그래요. 특히 뭐가 있냐면은 올해의 주역에는 삼풍고라 해가지고 벌레 먹는다, 밑에 사람이 그게 배반한다, 이제 그런 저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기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의 그 쾌가 같이 엮여져 와가지고 이 진진자형이 가지고 이 친구가 상당히 바로 웃사람들, 바로 웃사람들한테는 이렇게 그 무리수 고리수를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비대위원회에 젊은 층 해가지고선 옛날에 뭐 사선 오선 돼갔던 중진들을 다 쳐낼 겁니다. 근데 그거 자체가 자충수 고리수가 돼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삼풍고룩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배반합니다. 쉽게 말하면 윤석열 뒤에 칼 꼽는 역할로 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진, 진의 원진하면 주변으로부터 이렇게 반감을 서가지고선 자꾸 이렇게 벌어진다 했죠. 단, 신진 합의돼가지고 이 밑에 진 젊은 층들한테는 되게 이제 북도서가지고 자기한테 유리하게 자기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선 한동훈한테 해주고 싶은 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니는 이렇게 어, 갑진년이다 갑목교의 사회적 역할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당당하게 하지만은 지지는 이렇게 축진파 해가지고 상당히 안 좋게 와가지고선 버겁고 어렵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이산도네 때 얘기한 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좀 자중하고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선악구분으로서 이렇게 정치하려 하지 말고 말장난만 실행으로 보여주면서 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렇게 해도 결국에는 이 사람 운대로 갑니다. 갑진년 운세대로 가게 돼 있습니다. 감사합니다.